할렐루야. 지구촌 곳곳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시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 노록수 선교사입니다. 아, 꿀송이보약 큐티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아, 삼백육십오 일 만에 성경 일독을 하는 프로그램. 오늘은 백사 일째, 오늘은 백사 일째로 에, 역대상, 역대상 십삼 장, 역대상 십삼 장에서 십오 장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경 역대상 십삼 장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역대상 십삼 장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자기가 예루살렘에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가 백성 가운데 있으니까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운반해야 되겠다. 이런 아주 귀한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 법궤의 역사를 공부를 하셔서 다 알고 계시죠? 엘리 제사장 시대에 블레셋 군대에게 <laughs> 세상에 그 법궤를 하나님의 뜻도 아닌데 이스라엘 백성이 인위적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전쟁에서 승리할 줄 알고 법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가지고 갔다가 적군에게 뺏겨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었죠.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미신적으로 그렇게 이용을 하는 게 아니죠. 예. 뭐 내가 여기다가 십자가를 그는다거나 뭐 성경책을 이렇게 하면은 예, 성경책이 아, 뭔가 우리 집에 예, 부정을 막아준다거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을 우리가 알고 순종해야지, 이런 이상하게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처럼 미신적으로 이용을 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고요. 블레셋 군대에게 빼앗겨 가지고 칠 개월 동안을 블레셋에 있으면서 블레셋에 있는 데마다 블레셋에 막 전염병이 돌고 백성들이 죽어나가니까 아이고 무섭다 해가지고 칠 개월 만에 두 마리 암소에게 수레에 태워서 벧세메스로 돌려보냈습니다.
원래 에, 개는 어깨에 매야 했는데 왜 그때는 수레에 있다고 맸는데도 아, 하나님께서 가만두셨느냐? 그거는 이제 블레셋 사람 가운데는 블레셋 사람들은 제사장도 없고 에, 그렇기 때문에 그 특수한 경우를 하나님께서 생각하셨던 거죠. 음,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의 말씀대로 어, 말씀대로 하기를 원하시지만 블레셋 사람들이야 뭐 그런 거 압니까? 수레에 보내준 것만도 다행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어, 벧세메스로 와가지고 그 벧세메스를 거쳐서 기럇 여아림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한 조그만 곳에 크게 도착을 해서 법궤가 거기 모셔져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법궤를 까마득이 잊어버리고 산 거예요. 관심 밖에 둬버린 거예요. 사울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영적이지 못하냐면 다윗은 이렇게 딱 벌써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 전체를 다스리니까 야, 내가 이제 고생하다가 왕 됐으니까 나도 한번 부귀 영화를 누려보자 하고 자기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그런 종류의 사람이 아니죠. 그런 위인이 아니죠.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다 다스리게 됐을 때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 오랫동안 있었다는 것에서 가슴 아파서 아, 이스라엘의 제사장도 있고 선지자도 있는데 이 성경에 보면 선지자나 제사장이 왕에게 건의한 것이 아니라 왕이 제사장이나 선지자보다 더 하나님의 언약궤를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해서 그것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고자 해서 백성들을 다 지도자들을 모아가지고 의논하고 이제 제사장들을 모아가지고 그 기럇 여아림으로 갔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새 수레를 가지고 간 게 잘못이죠. 다윗이 참 이 부분은 우리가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인데 이 모세 율법에 대해서는 좀 소홀히 했던 것 같아요. 모세가 분명히 말씀하기를 율법에 써놓기를 반드시 제사장이 어깨에 메고 법궤는 이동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레에 있다가 실으면 안 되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새 수레, 새거 쫙 해가지고 막 어마어마하게 찬양을 하고 막 있는 힘껏 춤을 추고 어? 수금과 비파며 소고와 제금과 나팔과 막 연주를 하면서 아 이렇게 옮기는 과정에 사고가 난 거예요.
아, 그 수레로 옮기다가 소가 이렇게 흥행하니까 법궤가 이제 떨어지려고 하니까 앞뒤로 호위하던 아들 중에 웃사가 뒤에서 탁 법궤를 손으로 만졌단 말입니다. 그것도 모세 율법에 금해진 거잖아요. 제사장 외에는 만질 수가 없죠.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웃사가 죽어버렸어요. 하나님이 이 웃사를 충돌하신 거예요. 그래서 베레스 웃사라고 이름을, 그 지역을 이름을 지었는데, 베레스라는 것은 충돌이라는 뜻이에요. 베레스 웃사. 웃사를 하나님이 충돌해서 죽여버렸다. 베레스 하면은 생각나는 게 저는 창세기에 그 유다의 다말, 다말과의 비정상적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던 그 아들이 베레스. 베레스와 세라 쌍둥이가 나왔는데요. 원래는 세라가 먼저 어, 나오려고 해서 빨간 줄을 달아놨는데 그 뒤에 기다리고 있던 동생 베레스가 그냥 형님 세라를 충돌하고 자기가 터져 나와버렸다. 예. 그래서 이제 메시아의 계보를 잇는 예, 축복을 베레스가 받았죠. 베레스 충돌. 밀치고 나왔죠. 밀쳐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이 웃사를 밀쳐버리셔서 죽게 만드신 거예요. 자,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무슨 조언을 받아야 되냐면, 아, 내 열심을 가지고 아무리 찬양을 하고 막 악기를 다 동원하고 새 수레를 동원하고 동기가 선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같이 이렇게 말씀을 죽을 때까지 최소한 일 년에 일 독씩은 하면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순종을 할 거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그렇게 비판을 합니다. 말씀만 알면 뭐해? 순종을 안 하는데. 그것은 이제 두 번째 문제죠. 일단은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양식처럼, 여인의 편지처럼 더 사랑하고 더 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은 이렇게 법궤를 우선시해서 하나님 앞에 법궤를 옮기려다가, 물론 그 좀 소홀함이 있어서 사람이 죽어나가는 사고가 있어서 다윗이 거기서 주춤합니다. 아, 이거 하나님 뜻이 아직 아닌가 싶어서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오는 것을 유보하고, 예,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두었는데, 오벳에돔의 집이 삼 개월 동안 그 언약궤가 그 집에 있는 동안 그 집이 복을 받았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무슨 복을 받았는지 자세히 기록은 안 돼 있지만은 아주 그 집에 좋은 일이 날마다 생긴 것 같아요. 그걸 사람들이 와, 저 집에 하나님의 궤가 있더니 저렇게 복을 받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 복의 근원 되신 복된 말씀이니까 복이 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면 복이 안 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거죠. 예. 그래서 어, 이제 역대상 십삼 장이 그와 같은 말씀이고요. 십사 장으로 넘어가시면 예, 이제 두로 왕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 우리가 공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똑같은 역사를 우리가 두 번째 다시 예, 공부하니까 훨씬 쉽네요. 두로 왕 히람이 굉장히 다윗과 솔로몬과 좋은 유대 관계를 맺는 참 훌륭한 왕이에요. 예, 두로 왕 히람이 다윗을 도와서, 예, 다윗을 도와서 왕궁을 건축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백향목과 모든 필요한 뭐 그 자료들을 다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역대상 십사 장은 다윗이 부흥하고 다윗의 역사가, 다윗의 사역이 여러모로 부강해지는 것을 역대상 십사 장은 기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자기 왕궁을 건축하고, 그리고 이제 삼 절부터 칠 절까지는 다윗의 가정이 부강해지는 것을 또 기록을 하기를, 예루살렘에서 얻은 아들이, 아니 헤브론에서 아들 여섯 명 낳았었잖아요. 칠 년 육 개월 다스리면서 아들 여섯 명 낳았으면 평균 일 년에 한 명꼴로 낳았는데 웜에 대단하죠. 근데 예루살렘에 와서도 또 아들들이 많이, 다윗의 아들들이 번성을 하고 나왔는데 열세 명이나 또 이 이름이 나와 있어요. 그 다윗의 아들들은 총 뭐 열아홉 명이나 되네요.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다윗이 가정에서 또 나라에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점점 강건해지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이죠. 이제 팔 절부터는 블레셋이 침입을 합니다. 다윗이 왕 되었다는 말을 듣고 어? 우리나라에서 망명하던 그 약한 자가 자기가 왕이 돼서 그러면 우리 신하 삼아야지 하고 아, 이스라엘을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이 일 차 침입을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나가 싸우라고 해서 싸워서 완전히 승리를 하고 격퇴시켜버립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이 다시 또 힘을 모아가지고 두 번째 이 차 침입을 하는데 이때에는 하나님께서 작전을 가르쳐줘요. 아, 복병을 두라 그러고, 그리고 뽕나무 숲을 위에서 걸음소리가 들리거든, 사람들의 걸음소리가 들리거든 공격하라 그럽니다. 그 뽕나무 숲을 위에서 들리던 걸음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그게 하나님의 군대의 소리죠. 하나님께서 파견하신 천군 천사들이 다윗과 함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엘리사와 그 사환 게하시 우리가 그 역사를 봤지만은 엘리사를 잡으려고 애굽 군대가 도단성을 다 에워쌌을 때 그 사환 게하시는 벌벌 떨고 어이구 우린 죽었네 했지만은 엘리사가 뭐라고 했습니까? 저들의 군대보다 우리와 함께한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많도다. 그러면서 그 사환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니까 사환의 영의 눈이 딱 눈인데 영적인 세계가 보이는데 하나님의 군대가 진을 치고 이 엘리사와 그 성을 감싸고 있는 거예요. 야, 우리도 그런 것 좀 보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근데 그게 안 보여요, 저는. 네. 그거 참, 참 봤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그 아무에게나 그런 거 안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안 보여주죠. 네. 안 보여도 우리는 말씀만 보고라도 뭐 감사하고 열심히 또 겸손하게 아버지가 주신 은사를 따라서 뭐 살아야죠. 뭐 어쩔 겁니까? 하나님 내 영의 눈을 열어서 그, 그, 그 역사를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이제 믿음의 눈으로 봐야 되죠. 이 말씀을 내가 굳게 믿음으로, 아, 하나님의 군대가 이스라엘이 싸우면 다윗이 싸우면 함께 싸워주는구나. 뽕나무 숲을 위해서 하나님의 군대의 발자국 소리가 들릴 때 그때 공격을 했을 때 승리했다. 자, 이 다윗의 부강함을 두고 예, 다윗이 이제 이 역대상 십사 장 이 절에 아주 인상 깊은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다윗이 무엇을 보고 하나님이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 삼으신 것을 알았다, 깨달았다 그랬냐면 이 절에 보면 이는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라를 부강하게 하셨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구나 하는 걸 실감을 했다. 자, 이스라엘의 왕이 됐지만 전혀 이스라엘의 열매가 없고 역사가 없으면 왕이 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왕 삼으신 것을 기뻐했다는 표시가 뭐냐? 다윗이 왕이 되면서 이스라엘 나라가 강성해졌다는 거죠.
예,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열매를 맺는 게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 부족한 자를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것을 볼 때에, 아, 내가 하나님에게 쓰임받고 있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구나. 예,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역대상 십오 장으로 가시면 다윗이 이제 뭐 다윗의 그 열정을 우리가 그 어떻게 예, 물로 끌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법궤를 향한 그 열정이 너무 강해가지고 다시 이제 시도를 합니다. 그때는 왜 우리가 뭘 잘못했는가? 다 이 제사장들과 의논을 해봤겠죠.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제대로 말씀대로 하지 못했구나. 그리고는 깨닫고는 이제 제사장들과 함께 그때는 우리가 매지 안에서 그랬다는 것을 딱 깨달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제사장들을 다 동원해서 제사장들이 그것을 하나님의 법궤를 매게 하고 참 수많은 악기를 다 동원하고 성가대를 동원하고 춤추는 자들을 동원하고 군대를 동원해서 그냥 있는 역량을 다해서 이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쫙 모시고, 다윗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법궤에서 하나님이 시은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말씀을 주시고 거기에 역사하신다는 것을 다윗이 알았어요. 사울 시대는 걸 생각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막 찬양하고 춤을 추면서 온 땅이여 주를 찬양, 날마다 주를 찬양하세, 해 뜨는 데부터 그래가지고 막 찬양을 하고 나팔을 불고 소고를 치고 막, 막 이렇게 오는데, 이게 이제 막 흙이 나니까 막 어마어마하게 막 다윗이 춤을 추다가 허리춤이 내려가고 약간 신체 일부가 보였던 것 같아요. 이것을 성경에는 역대상 십오 장 이십구 절에 미갈이라고 하는 부인이 사울의 딸이었는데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의 춤추며 뛰는 것을 보고 심중에 업신여기더라. 참 기가 막힌, 아이고 기가 막힌 말씀이 딱 있어요. 왜 그렇게 사람마다 신앙이 다르대요? 확실히 사울의 딸답게 은혜가 없어요. 은혜가 없어요.
음? 뭐 구경하듯이 창에서 뭐, 뭐 구경 났다고 내다봅니까? 자기도 튀어나와서 함께 왕과 함께 찬양해야지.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는데. 아, 그 정도는 다윗의 부인이 돼야지. 창에서 내다보다가 구경하다가 거기에다가 한술 더 떠서 속으로 왕을 업신여기는데 뭔 왕이 체면머리 없이 저렇게 춤을 추다가 어? 자, 자기 시녀들이 다 보고 있는 데서 막 신체 일부가 보이고 저게 뭐야? 아, 이런 엉뚱한 인간적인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너무나 기쁘고 감사해서 찬양하고 있는 이 왕을 업신여겼기 때문에 이 은혜 없는 여자는 평생 자식을 못 낳고 저주를 받았다. 이제 여러분, 복받을 사람은요 벌써 달라요. 귀한 것을 귀한 줄 알고요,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축복하는 것을 저주하니까, 업신여기니까 이 여자가 하나님 앞에 업신여김을 받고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잖아요. 그럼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요 여러 종류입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영성이 없어. 딱 미갈 같아, 미갈. 그리고 또 인간적인 생각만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렇게 회개하고 막 어휴 그냥 가슴을 치고 기도하고 그런데 가서 조용히 그냥 어깨를 두들기면서 조용히 기도해라 그러고 찬송 크게 한다고 뭐라 그랬었고 하여튼 별걸 창조이나 했었고 뒤에 가서 잔소리나 했었지 자기가 나서서 부르짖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안 하면서 말만 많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미갈 같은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까? 다윗 같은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 장 찬송 부르시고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성경을 읽으시고 여러분께서 기도하시고 오늘 또 하나님 안에서 다윗처럼 기뻐하며 찬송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팔십 장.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고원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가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려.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자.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